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뜻이 있을 거예요. 하고 싶은 일도 있을 거예요. 고난을 회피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예, 주님. 어려움이 닥쳐도 고난이 와도 생명 걸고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 이것이 바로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고난을 회피하고 나 살려고 사명을 거부해버리면 사명을 이룰 수도 없고 많은 사람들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남을 살리기 위해 내가 될 십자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명인 것이에요. 죽음을 각오하고 사명을 이루겠다는 이 뜨거운 예수님처럼, 마리아처럼, 사도 바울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놀라운 사건, 이것이 아픔이고 고통이고 이것이 정말 어려움이지만 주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시고 승천케 하시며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시며 그를 영광 가운데 세우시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 지겠다. 내가 죽어지겠다. 너희를 심판받지 마. 내가 너희 담당한 모든 죄를 내가 대신 십자가에서 어린 양으로 죽을 테니 너희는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구원받아야 하고 하시는 예수님 닮은 사람 마리아, 요셉 아닙니까? 왜요? 요셉이 마리아를 사랑하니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신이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죄인이 됐다는 것, 왜? 사랑하니까. 말씀을 듣기 전에는 갈등했고 말씀이 듣기 전에는 내가 확신하지 못했지만 말씀이 임하니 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그 말씀 붙잡고 그 뜻대로 살아가고 결단하는 요셉의 모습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선택의 기로에 서서 고민하고 갈등하고 두렵고 긴장하고 그럴 때가 많이 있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내가 받은 이후에는 흔들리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언제 변화될까요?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한다는 것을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이유, 내가 근심을 이길 수 있는 이유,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멀리 계신 주님인 줄 알았더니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이라는 거야. 주님이 높은 곳에 계신 줄 알았더니 지금 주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야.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탄절기에 요셉과 마리아처럼 정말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에 목숨을 걸고 말씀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의 뜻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구원의 주님으로 오신 그 주님, 임마누엘로 오신 그 놀라운 주님이 나와 연관이 있고 관련이 있고 내 하나님이 되어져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이 놀라운 임마누엘 주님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